안녕하십니까, 신용복 팀장입니다. 오전 시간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 마두동 정발마을 다세대주택 이 층에 엘지 휘센타워 투인원 에어컨을 설치했습니다. 기존에 설치한 곳이 있는데요. 어, 내부에 들어가서 위치를 설명드리고 작업을 안전하게 시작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 빌라 이 층에 올라왔습니다. 거실 쪽 우측에 엘지 휘센타워 스탠드 에어컨을 설치합니다. 뒤쪽에 벽이 뚫려 가지고 뚫린 벽을 이용해서 외부에 난간대 바깥쪽에 어, 폭은 일 미터 오 센티미터가 되는 앵글을 부착하고 엘지 투인원 실외기를 안전하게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배관은 벽걸이와 스탠드가 동시에 동일하게 나와가지고 설치가 됩니다. 방 쪽에도 기존에 뚫려있는 자리가 있어가지고 같은 위치에 고정판만 약간 수정해가지고 설치하고 어, 뚫려있는 구멍을 이용해서 배관이 나가가지고 정리가 되고요. 커튼 구멍을 약간 띄운 상태에서 벽걸이 에어컨을 설치하겠습니다. 베란다 쪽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베란다 쪽인데요. 기존의 벽걸이 에어컨이 안방에 설치가 되고 배관은 뚫려있는 구멍을 이용해서 나와가지고 위쪽에서 밑에 쪽으로 쭉 내려옵니다. 내려와서 물은 지금 보니까 배수구가 있어요. 이쪽에 이렇게 이쪽에서 리모델링 했는데 이거 이쪽에 빼가지고 물이 빠지는데 이상 없도록 하고 좌측에서 우측으로 나가는데 지금 벽걸이 배관에 드레인이 하나 더 감겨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스탠드입니다. 안쪽에서 물이 빠져가지고 밖으로 나와가지고 낙차가 되니까 위에서 밑으로 떨어뜨려 가지고 외부에서 안쪽으로 들어가지고 스탠드 웅축수 물이 빠지는데 문제가 없도록 같이 정리를 하도록 했습니다. 정발마을 사 단지 엘지 휘센타워 투인원 설치 진행하겠습니다. 스탠드 에어컨 하단부에 지금 테이프를 붙였는데 정확한 위치를 잡고 싶을 때는 제품을 놓은 상태에서 하단부에 테이프를 붙이고 위치를 잡으시면 됩니다. 지금 작업을 잘 진행하고 있습니다. 에어컨 실내기 내부 쪽 드레인 연결 신호선 마감 정리 중입니다. 실내기 실외기 배관 체결 작업을 끝마치고 진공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진공 작업은 배관 내부에 공기와 수분을 제거합니다. 외부 실외기 상단부 벽걸이 하단부 스탠드 프레오노트 체결 부위 가스 누설 검사하고 있습니다. 상단부 벽걸이 하단부 스탠드 가스 새지 않고 이상 없습니다.
외부 스탠드에서 나오는 응축수 드레인은 벽걸이 배관과 동일하게 감싸가지고 빌라 하수관 쪽으로 이제 빠졌는데요. 어, 지금 보이는 거는 이제 스탠드 드레인입니다. 안쪽에 깊게 박아놓게 되면은 냄새가 배이니까 약간 띄운 상태에서 드레인 마무리했고요. 벽걸이도 밀착하지 않고 약간 띄운 상태에서 냄새가 배이지 않도록 드레인 정리 마무리를 했습니다. 하수관을 깊게 박게 되면은 냄새가 배입니다. 이런 식으로 살짝 띄운 상태에서 마무리 하시면 제품 내부에 냄새가 덜 배입니다. 잘 마무리 됐습니다. 정발마을 사 단지 건영빌라 이 층 엘지 휘센타워 트윈원 설치 마무리됐습니다. 거실 쪽은 오 미터를 이용해서 마무리했습니다. 안방 쪽은 제품에 나온 칠 점 오 미터를 이용해서 마무리를 해드렸습니다. 실외기는 외부 쪽에 일 미터 오 센티미터가 되는 앵글을 난간대 외부 쪽에 부착하고 엘지 트윈원 실외기를 안전하게 부착했습니다. 아, 거실 스탠드 뒤쪽은 일단 상단부 쪽은 물이 빠지는데 상단부에서 하단부로 물이 고이지 않고 빠질 수 있도록 자연 배수 방식으로 높낮이를 맞춘 다음에 드레인을 마무리했고요. 밑에 쪽은 배관이 나가는데 일단 들어오는 쪽은 약간 높게 해가지고 외부에서 안쪽으로 수분이 들어오지 않도록 배관 정리 마무리 해드렸습니다. 벽체는 상단부는 실내기 전원이고 밑에는 실외기 전원입니다. 바닥은 고르지 않아 가지고 좌측에 플라스틱 판을 대가지고 수평을 맞춰드렸습니다. 제품 상단부는 고정을 해드리면 좋은데, 어, 한 두 해 사시다가 이사를 하셔가지고, 어, 안전 로프는 드리고 갑니다. 어, 좀 불안하다 싶을 때는 반드시 상부 쪽에 안전 로프로 고정하셔가지고 넘어가지 않도록 고정해야 됩니다. 필터는 좌측과 우측이 빠지는데 좌측, 우측 필터가 빠지는데 문제가 없도록 에어컨 위치를 잡았습니다.
자, 베란다 쪽 밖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외부 쪽은 일단 안방에서 나온 배관은 드레인과 배관을 상부 쪽에서 하단부로 내려가지고, 물은 여기가 지금 인테리어가 된 상태라서 안쪽에 저기 우수관이 있는데요. 우수관을 약간 떼어가지고 냄새가 배이지 않도록 정리해드리고, 스탠드 배관은 지금 안쪽에서 나오는데요. 드레인은 일 층으로 내리지 않고 어, 뚫린 쪽에서 나와가지고 바깥쪽은 약간 유트랩을 줬습니다. 유트랩 배관. 드레인 트랩, 트랩을 줘가지고 안쪽으로 농축수가 들어올 수 있도록 해가지고 어, 드레인 같은 방향 하수 쪽에 배수구 쪽에 마무리했습니다. 배수구는 약간 띄운 상태에서 어, 냄새가 배이지 않도록 정리 마무리 해드렸습니다. 바닥면은 지금 이게 타일이라서 어, 터질 수가 있으니까 안쪽에 실리콘을 쏴가지고 드레인 고정을 깔끔하게 해드렸습니다. 외부 쪽에 실외기는 난간대 바깥쪽에 이제 일, 폭이 일 미터 오 센티미터가 되는 앵글을 달았는데요. 어, 기존에 철판 피스만 박았는데 철판 피스면 약간 박으면 약간 불안하겠죠. 그래서 상밴드 좌측, 그 다음에 우측, 추가적으로 하밴드까지 이용해 가지고 어, 더 안전하게 고정을 해드렸습니다. 난간대 안에 보게 되면 피스가 하나밖에 없어 가지고 헐렁헐렁 했는데 지금 두 개를 박아, 박아 가지고 흔들리지 않도록 튼튼하게 고정을 해드렸습니다. 외부 작업할 때는 반드시 하단부에 어, 고정이 잘 되어 있는지 확인한 다음에 하셔야지 안전하게 작업이 마무리가 됩니다. 실외기와 앵글은 그냥 두면은 떨어질 수 있으니까 실외기 하단부 뒤쪽에 철판 피스를 박아가지고 앵글과 분리가 되지 않도록 고정 후에 실리콘을 살짝 쏴가지고 다음에 어, 녹이 슬지 않게 마무리 해드렸습니다. 배관은 좌측 옆으로 빼지 않고 햇빛이 지금 햇빛이 비치고 있습니다. 햇빛이 덜 노출될 수 있도록 실외기 뒤쪽에 마무리를 해드렸습니다. 좌측은 이제 서비스를 받아야 되니까 손을 놓고 점검해야겠죠. 벽에 밀착하면 점검이 안 되니까 충분한 서비스 공간을 확보한 다음에 실외기 설치를 깔끔하게 마무리하고요. 배관은 어, 유트랩을 줘가지고 외부 쪽에서 내부 쪽으로 빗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각을 잡은 다음에 상부 쪽 스탠드, 하단부 쪽 벽걸이 배관, 그 다음에 스탠드, 스탠드에서 나오는 드레인까지 깔끔하게 실리콘 처리해서 마무리 해드렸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 마두동 정발마을 사 단지 건영빌라 이 층 엘지 시즌타워 투인원 설치 잘 마무리됐습니다. DLH 신용가전냉동 신용복 팀장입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